금전적으로 피해를 주는 인연에 대해 질문드립니다. 저는 원숭이띠인 사람으로서 이상하리만큼 뱀띠인 사람과 인연이 많습니다. 살면서 가까운 형제, 친척, 신랑 포함해서 4명이면 적은 숫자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모두 다 금전적으로 피해를 준 사람들입니다. 그런 일을 겪다 보니 뱀띠에 대한 트라우마가 생겨서 시절 인연도 만나면 무슨 띠인가 먼저 물어보게 되는데 역시 뱀띠가 많습니다. 스승님, 원숭이띠인 제가 뱀띠를 많이 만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전생과도 연관이 있는지요? 스승님의 가르침을 듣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원숭이띠인데 뱀띠랑 인연이 많이 닿고 또 뱀띠 때문에 상처도 받고 피해를 많이 입었다는 뜻이죠. 응? 본인이 원숭이띠인데 뱀띠가 인연이 많이 닿는 건 전생에 뱀띠랑 지은 빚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뱀띠랑 그 인연을 많이 주어서 그 빚의 고리를 잘 풀어보라고 인연을 많이 주는 것이고, 또 두 번째는 뱀띠랑 인연에서 풀어야 될 공부거리가 있기 때문에 그 띠 인연을 많이 주는 겁니다. 그래서 본인이 나에게 이런 뱀띠가 많이 주어지는 건 나에게 풀어야 될 업이 있고 공부거리가 있어서 인연이 많이 주어졌구나 알아차리고 알아차리고 공부거리로 받아들여서 푸는 마음을 가져야지. 왜 뱀띠는 많이 나타나지? 왜 뱀띠는 나한테 피해를 주지? 이렇게 뱀띠를 원망하는 마음, 이렇게 탓하는 마음, 미워하는 마음을 갖게 되면 자꾸 뱀띠가 또 옵니다. 그래가지고 본인을 평생 괴롭혀요. 평생 괴롭혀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내가 원숭이띠인데 뱀띠가 나타나서 피해를 주고 상처를 준다면 하늘이 뱀띠한테 내가 지은 빚이 많아서 인연을 많이 주시는구나 알아차리고, 첫 번째. 두 번째, 여기에 공부거리가 있구나 알아차리고, 세 번째, 제가 바르게 풀어내겠습니다. 이렇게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바르게 푼다는 건 뭐예요? 이걸 조심도 하고 득되게 깨우침으로 풀어낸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그 인연이 서서히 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온다 해도 피해를 주지 않는다.
설령 온다 해도 피해를 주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안 맞는 띠가 자꾸 온다면 이건 내 공부거리가 있어서 오는 거니까 그렇게 받아들이셔야 돼요. 응? 그리고 반드시 전생에 인연고리로 지은 빚이 있기 때문에 또 그 인연이 자꾸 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알아차리고 노력을 하면 이건 해결이 될 문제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살면서 또 사주적으로나 이렇게 운명적으로 또 극을 이루는 띠들이 있습니다. 응? 그러면 여러분이 띠로 무조건 안 맞는다고 극을 이룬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소띠, 말띠가 원진이죠. 그럼 띠가 안 맞는 건 맞아요. 그렇다 해서 무조건 악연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띠가 안 맞다고 무조건 악연이고 나쁘고 또 띠가 좋다고 무조건 좋고 이거 아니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런 편견을 가지면 안 됩니다. 예를 들어 말띠, 소띠라도 인연이 좋을 수도 있고 또 아까 말씀드린 뱀띠, 원숭이띠라도 때로는 좋을 수도 있고 뱀띠, 호랑이띠가 안 맞아요. 안 맞는 띠예요. 뱀띠, 호랑이띠가. 인사형, 안 맞는 띠지만 때로는 또 좋은 인연이 될 수도 있다. 그래서 띠의 하나로 악연, 호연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악연, 선연 이렇게 생각해도 안 되고, 응? 다만 띠가 안 맞을 때는 참고할 게 있습니다. 뭘까요? 여러분이 하나 힌트를 제가 드리겠습니다. 저분하고 나랑 띠가 안 맞아요. 처음 만났는데 띠가 안 맞을 때는 그분을 사귀는 것까지는 좋은데 문서 계약, 돈거래 이런 건 선뜻 시도하면 안 됩니다. 반드시 미션이 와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말띠인데 소띠를 만났는데 그분이 돈 빌려달라 그래. 만난 지 얼마 안 됐는데 그러면 조심을 해야 돼요. 그리고 문서 계약을 하자 그래. 역시 조심을 하고 살펴야 돼요. 그런데 어떤 경우는 가능하냐? 그분을 오랫동안 사귄 거예요. 그리고 믿음이 가고 그리고 깊이 있게 다 알아. 그런 경우엔 계약도 할 수 있고 거래도 할 수 있지만 만난 지 얼마 안 됐는데 나랑 안 맞는 띠야. 그때는 절대 거래를 함부로 하지 말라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건 대인관계는 가져도 좋다.
응? 나누어도 좋다. 그리고 교감해도 좋다. 다만 돈 거래라든가 문서 거래라든가 문서 계약이라든가 이런 걸 안 맞는 띠랑 선뜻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 언제 해야 됩니까? 라고 물으면 그분하고 최소 1년 또는 3년 깊이 있게 사귀어보고 내용을 깊이 있게 안 다음에 확실한 믿음이 있을 때는 거래를 할 수도 있다. 근데 만난 지 뭐 한두 달밖에 안 됐어요. 근데 띠가 안 맞아. 근데 그분하고 선뜻 막 깊이 있게 나누고 깊이 있게 거래를 하고 계약을 하고 막 돈 빌려주고 이런 짓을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면 반드시 미션이 온다. 그리고 여러분이 또 하나의 힌트를 드리는데, 띠가 안 맞는 건 가족 외 친구나 지인이나 다른 사람하고 띠가 안 맞는데 만났어요. 이런 경우는 일단 그 만남의 인연이 조상줄로 온 건 아니에요. 후천적으로 인연이 온 것이지 조상줄로 온 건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이 조상이 동조하는 인연은 아니기 때문에 깊이 있게 사귄 다음에 정을 주고 마음을 나누고 사랑을 나누든, 참 관계를 맺든 인연을 맺는 건 여러분의 자유다. 근데 일단 조상이 합의해서 들어온 인연이 아니기 때문에 만나면 경계하란 뜻이 아니라 내가 일단은 깊이 있게 사귀어보는 마음을 갖는 게 좋다는 뜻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건 인연이 계속 되고자 할 때 깊이 있게 사귀어보라는 거예요. 인연이 되고자 할 때. 그러면 띠가 삼합이 들고 잘 맞아요. 근데 내가 마음이 확 가, 정이 가. 이건 조상줄로 벌써 인연을 준 거예요. 근데 띠가 안 맞으면서 마음이 갔다. 이건 조상줄로 인연이 준 게 아니기 때문에 트릭이 생길 가능성이 몇 퍼센트? 훨씬 높다. 예를 들어 드릴게요. 띠가 안 맞으면서 정이 가면 조상줄이 합의동참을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실수할 염려가 70%가 되는 거예요. 선뜻 결정을 하면. 그리고 띠가 잘 맞으면서 정이 갔으면 좋을 가능성이 70% 좋을 가능성이 있고, 아시겠죠? 띠가 안 맞으면서 정이 갔을 때는 조상이 합의동참을 한 거기, 아니, 합의동참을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70%는 천천히 가까이 가는 마음을 갖는 게 좋다고 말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그럼 띠가 잘 맞는 경우도 마음에 안 가는 경우 있잖아요. 아, 그렇잖아요? 그런 경우는 조상줄하고 인연이 닿았어도 내 모든 운명 구조가 안 맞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안 맞을 수도 있고 교감이 안 될 수도 있다. 때로는 피해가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여러분들이 공부하면서 사귀는 건 띠 관계 없습니다. 따지지 않아도 돼요. 이건 조건부로 만난 관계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공부 모임에서 만나고 교감할 때 네 띠가 뭐냐 내 띠가 뭐냐 따지면서 선입견 갖지 말라는 겁니다. 이건 바보 같은 짓이에요. 순수하게 만날 때는 띠를 따지는 게 아니다. 근데 내가 남자 여자 사귈 때라든가 친구로 깊게 사귈 때라든가 교감을 깊이 해야 될 관계로 맺을 때는 띠가 안 맞을 때 천천히 사귀라는 뜻이에요. 천천히 훅 믿고 훅 좋아하고 그냥 속단하고 속결하지 마라. 70%가 조상의 합의 동참을 한 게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띠가 안 맞더라도 30%는 동조하는 인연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띠가 잘 맞아도 30%는 동조하지 않는 인연이 있을 수 있다는 얘기고, 지금 그 얘기를 한 겁니다. 자, 여러분 중에 예를 들어서 인오술 삼합이라 그러죠. 신자진 삼합이라 그러죠. 그죠? 사유축도 삼합이고, 이렇게 삼합이 드는 띠는 70%가 마음이 같다면 조상줄로 인연이 단 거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고 30%는 아닐 수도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 응? 그리고 띠가 안 맞아. 그럼 70%는 조상줄이 없다고 보고 30%는 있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라는 뜻이에요. 무조건 다 아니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래서 합이 들면서 마음이 갈 때는 좀 더 쉽게 다가갈 수 있지만 원진이 끼거나 충파가 끼면서 마음이 갈 때는 천천히 교감을 하라 이런 뜻입니다. 이건 여러분 생활에 참고하라고 팁을 드린 것입니다. 절대적으로 공부하는 사람으로서 공부 모임에서 띠의 편견을 갖는 건 어리석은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 여러분이 공부 모임에서 띠를 물으면서 편견은 갖지 말라는 겁니다. 조건부로 사귈 때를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충분히 이해가 되셨죠?